우리는 자주 묻습니다. 나는 지금 잘 가고 있는 걸까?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어디로 가는지도 모른 채 달리는 것보다 바른 길 위에 조용히 걷는 것이 낫다. 빠르게 가는 것보다 중요한 건 방향입니다. 세상이 정한 속도에 휘말리지 말고 남의 길과 비교하지 말고 내 마음이 향하는 쪽을 바라보세요. 삶은 경주가 아닙니다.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는 그 마음이 곧 목적지입니다. 빨리 가려다 넘어진 적, 조급함에 후회한 적 누구나 있습니다. 그래서 멈추는 용기가 필요합니다. 바른 길 위에서 나의 속도로 흔들리지 않고 걷는 것, 그것이 지혜로운 삶이고 부처님의 길입니다. 오늘도 물어보세요. 나는 어디로 가고 있는가? 그리고 조용히 내 마음의 나침반을 따라 걸음을 옮겨보세요. 속도보다 방향이 당신을 평온으로 이끌어줄 것입니다.